안녕하세요. ZEUSLAP의 신제품 OL133ED를 소개합니다. 4K OLED로 터치할 수 있는 프리미엄 디스플레이로 13.3인치의 컴팩트한 바디와 슬림한 두께로 휴대의 의미를 더했습니다. 신제품 받으시면 스크린의 두 겹으로 된 보호 필름을 먼저 제거해주세요. 슬림폭 5mm.
오케이.
다음은 액세서리 소개입니다. Thunderbolt Type-C 휴대폰 연결 소개입니다. 모니터에 불이 들어오지 않으면 모니터에 있는 Type-C PD 포트를 통해 Type-C 케이블로 모니터에 전원을 공급하십시오. 충전기를 사용해 모니터에 전원을 공급하여 화면의 밝기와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Type-C to Type-C 케이블을 사용하여 휴대폰과 모니터의 Type-C 데이터 포트를 연결합니다. 보통 중간에 있는 포트 사용.
Galaxy. Align. DeX mode. Okay, touching function.
노트북 및 PC와 연결 소개입니다. Type-C to Type-C 케이블로 노트북 또는 PC와 모니터의 Type-C 데이터 포트를 연결합니다. 설정을 켜고 적합한 해상도를 조정합니다. 손가락을 아래로 내리고 메뉴를 깨웁니다.
Testing. Okay.
화면을 더 밝게 하시거나 볼륨을 더 크게 하고 싶으시면 모니터에 전원을 공급해주세요. 노트북 Type-C 충전기를 사용하여 모니터에 전원을 공급할 시 노트북도 충전이 가능합니다. 게임 콘솔과 연결 소개입니다. 닌텐도 스위치의 정품 충전기를 사용해 모니터의 Type-C PD 포트에 전원을 공급합니다. Type-C to Type-C 케이블로 모니터 Type-C 데이터 포트와 닌텐도 스위치를 연결합니다.
다음은 스팀덱의 연결입니다. 모니터에 먼저 전원을 공급한 후 스팀덱에 연결합니다. 접속이 완료되어 게임을 시작합니다. HDMI 미니 HDMI 케이블을 사용해 노트북 또는 PC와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. 터치 기능 사용을 위해 USB to Type-C 케이블을 사용하여 노트북 PC의 USB 포트와 모니터의 중간 Type-C 포트를 연결합니다. 모니터 Type-C PD 포트에 충전기가 있는 Type-C Type-C 케이블을 통해 모니터로 전원을 공급합니다. 설정에서 적절한 해상도를 조정합니다. HDMI 미니 HDMI 케이블을 사용해 콘솔과 모니터를 연결합니다. 모니터 Type-C PD 포트에 충전기가 있는 Type-C Type-C 케이블을 통해 모니터로 전원을 공급합니다.